안녕하십니까, 태백산지기입니다. 사쿠라 진다 7번째 이야기. 그 첫 번째, 일본에 퍼져 있는 무사안일주의. 일본에 퍼져 있는 무사안일주의. 우치다. 2014년 5월 3일 고베에서 열린 호헌 집회에 불려가 강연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때까지 호헌 집회를 매회 후원했던 고베시와 고베시 교육위원회가 후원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할 가능성이 있는 행사에 공적 지원을 할 수 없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생각해보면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나는 호헌 집회에서 헌법을 소중하게 여기자라는 취지의 강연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시장도 교육위원장도 특별 공무원이기 때문에 헌법 99조 헌법을 존중하고 옹호할 의무를 지고 있습니다. 임명장을 받을 때 그들은 헌법과 법률 및 조례를 준수한다는 서약서에 서명 날인을 했을 터입니다. 그런 공무원의 모든 업무에 근본 규범이 되는 헌법을 소중하게 여기자는 내용으로 강연을 하는데 호헌이니 개헌이니 다양한 의견이 있는 상황에서 호헌 입장을 지원하는 건 정치적 중립성을 해친다는 이유로 후원을 거부했습니다. 결국 공무원 입장이라도 헌법을 준수하자는 주장은 단순한 사견에 지나지 않으며 헌법을 철폐하자는 주장과 동등하게 취급되어야 한다는 판단을 공언한 셈입니다. 공무원이 존중하고 준수해야 할 의무를 공적으로 방기한 헌정사상 일대 사건임에도 결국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몇 번에 걸쳐 나를 취재하다가 이제 시청 관계자도 취재를 해야 하겠다고 말하는 어떤 기자에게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개헌이니 호헌이니 다양한 정치적 의견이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따라서 백보양보해서 호헌 입장에서 정치적 중립성이 없다고 인정해도 좋다. 그 대신 앞으로 가령 자민당의 개헌안이 국회를 통과해 일본국 헌법으로 확정되어 헌법 제정 축하 집회나 호헌 집회가 열릴 경우에도 호헌이니 개헌이니 다양한 정치적 의견이 있는 상황에서 호헌이라는 특정 입장을 지지하는 것은 정치적 중립성을 해침으로 시든 시교육위원회든 이들 활동을 후원하지 않는다고 확실하게 각서를 썼으면 좋겠다. 이것을 약속하면 이번 후원 철회에 관하여 나는 일절 항의를 하지 않을 것이며 비판도 하지 않겠다. 각서를 받아올 수 있겠는가? 그렇게 전언하는 식으로 부탁을 했죠. 나중에 기자에게 전화가 와서 어떻게 됐느냐고 물었더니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고 하더군요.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시와 교육위원회는 특별히 정치적 중립성을 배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현 정권을 배려하고 있을 뿐이죠. 개헌을 내걸고 있는 정당이 여당이니 호헌을 주장하는 사람은 반정부적인 불온한 무리다. 그런 의심스러운 인물의 강연에는 시나 교육위원회가 이름도 빌려줘서는 안 된다고 협박한 속 좁은 시의회 의원이나 현의회 의원이 있을 테죠. 시청 공무원이나 교육위원이 우치다에게 싸움을 거는 성가신 일을 자발적으로 생각해냈을 리가 없으니까요. 그런 짓을 했다면 신문이나 잡지 여기저기에 고베시와 고베시 교육위원회가 이러저러했다는 이야기를 몇 번이든 쓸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공무원은 문제가 되어 미디어에 나오는 일을 싫어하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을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의원이 우치다라는 자는 윗사람에게 대드는 나쁜 놈이니까 명목이 뭐든 이런 인간을 후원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면 현장 공무원은 저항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을 테니까요. 그래서 지금 눈앞에 큰소리 치고 있는 의원이 야기한 불쾌감과 조만간 우치다가 제기할지도 모르는 문제가 야기할 불쾌감을 저울질하다가 일단 눈앞의 압력에 굴복하겠죠. 그런데 공무원의 주체적인 의사에 따른 것이든지 지방의 의원의 공갈 때문이든지 아니면 어떤 행동하는 시민이 투서를 했든지 애초부터 아베 신조가 나 같은 사람을 알았을 리도 없고 내가 무슨 소리를 지껄인다 해도 그의 정치 기반이 흔들 일도 없습니다. 따라서 관저에서 우치다의 언론 활동을 제약하라는 따위의 지시를 내릴 리가 없습니다. 그런 짓을 하는 자는 잔챙이입니다. 윗사람은 그런 인간을 반드시 싫어할 것이라고 추측하고서 부탁받지도 않을 일을 하지요. 이처럼 윗사람의 마음을 제멋대로 헤아리는 잔챙이들이 지금 일본의 정치기구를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톱다운 방식도 아닙니다. 하급 관료들이 제멋대로 이렇게 해야 위에서 좋아하지 않을까라고 상상력을 발휘하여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죠. 자신의 생각이 아니니까 책임질 생각도 아예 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윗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라는 추측에 기초한 판단이기 때문에 책임은 모조리 윗사람에게 돌립니다. 그러나 윗사람은 그런 지시를 내릴 생각이 없었을 터라 당연히 책임 따위는 지지 않습니다. 요컨대 윗사람의 마음을 제멋대로 헤아리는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하면 조직 내부 어디에서도 책임자를 찾아볼 수 없게 됩니다. 앞에서 견습생, 중간 지배인, 총지배인, 주인으로 이루어진 큰 상점 시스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오늘날 일본은 견습생 사원이 주인님의 의향을 헤아리고 그것만으로 시스템이 움직이는 구조입니다. 초사대주의라고 부르는 게 나을 성 싶어요. 모두가 상급자의 의향을 따르는 데에만 목숨을 걸 뿐 그 누구도 책임을 지려 하지 않죠.
시라이, 참으로 놀랄만한 일이군요. 사원 노릇을 하는 견습생의 시시한 이야기 한마디에도 큰일 났다며 호들갑을 떨고 급기야 시스템 전체가 흔들리다니 말입니다. 니체식 냉소적 표현을 빌리자면 이것이야말로 궁극의 민주주의입니다. 이렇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진 데는 소비사회의 심화와 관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말해 제멋대로 헤아리는 문화에는 관료주의적 무사안일주의와 소비자는 왕이라는 사고방식이 밀접하게 관련돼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리츠메이칸 대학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비전임 교원이 동아리 학생들로부터 수업시간에 강의실에서 서명을 받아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조선학교를 고교 무상화 대상에서 제외하는 일에 항의하는 서명이었지요. 부탁받은 선생은 당연히 학생들에게 이것은 물론 강제가 아닙니다. 서명 여부와 성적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라며 서명지를 건넸습니다. 이에 대해 수강생으로 보이는 학생이 트위터에 이렇게 썼습니다. 좌익 성향의 강사가 정치적 의견을 강요했다고 말이죠. 그 글이 인터넷을 통해 퍼지자 대학은 사죄의 글을 발표했습니다. 물론 강사에게는 주의를 주었지요. 학생이 트위터에 흘린 정보는 악의적 선동에 가까웠습니다. 학생이 흘린 정보와 실제로 강의실에서 선생이 말한 내용이 다르다는 사실을 리츠메이칸 대학 당국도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해당 학생에게는 교육적 지도를 전혀 하지 않았고 그 선생에게만 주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일입니다. 요컨대 리츠메이칸 대학 당국자는 아무런 생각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로지 성가신 일이 생기면 곤란하다는 생각만 했으니까요. 어떻게든 사태를 조용히 잠재우려면 그와 같은 대응이 가장 손쉽지요. 가령 학생에게 교육 지도가 중요하다는 관점에서 먼저 주의를 주었을 경우 그 학생은 납득할 수 없다는 식으로 트위터에 쓸지도 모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면 성가시기도 하고 또 그로 인해 대학의 인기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불쾌한 일은 리츠메이칸 당국이 오늘날 일본 사회에 만연한 배외주의 분위기에 편승하는 대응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썩어 빠진 시류에 영업하고 있죠. 저와 알고 지내는 이 대학의 어떤 선생은 리츠메이칸이 아니라 제스메이칸이라고 자조 섞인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계속 이런 자세를 보인다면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제스메이 하는 편이 나을 것입니다. 고객 제의주의, 그러니까 학생을 교육의 대상이 아니라 단순한 소비자로 바라다 보니 이처럼 비참한 상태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우치다. 본래 대학에는 시장 원리와 비슷한 모델을 적용해서는 안 되는데도 요즘은 소용이 없지요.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학생은 고객이고 대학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점포며 교수는 종업원입니다. 따라서 고객이 당신네 종업원의 접대 태도가 불량하다고 불만을 제기하면 사안의 진위를 따지기보다 먼저 정말 죄송했습니다 라는 태도를 취합니다. 학생이나 보호자를 소비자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지요. 그런 당국은 학생을 더 이상 교육의 대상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교육 상품의 구매자로 생각할 따름입니다. 내가 교무부장으로 있을 때 불만을 터뜨리는 사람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대단했던 사람은 전화를 걸어 입을 열기가 무섭게 사과하라고 한 어떤 아버지입니다. 무엇 때문에 사과해야 합니까? 사정을 듣지 않으면 이쪽에서도 그렇게 쉽게 사과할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죠. 그랬더니 격노하면서 학생의 아버지가 이렇게 화가 났고 이미 화를 나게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학교의 책임이 있다. 우선 그 점에 대해 사과하라고 말하더군요. 꽤 복잡한 논리를 구사하는 아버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듣자 이 사람은 이런 식의 불만 제기에 참 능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 사람은 점포나 레스토랑 또는 사업상 거래처를 상대하면서 시시비비를 가릴 일이 생기면 사실관계를 따지기보다 먼저 사과부터 받으려 합니다. 그러면 그 후의 협상이 대단히 유리하게 진행되리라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상대할 때에도 다짜고짜 사과하라고 말부터 꺼내는 겁니다. 학교는 영리기업이 아니고 교사는 교육 상품을 파는 사람이 아니며 수업은 상품 거래가 아니라는 사실을 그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학교는 학생을 어떻게 해서든 성숙한 시민으로 키우기 위해 다양한 교육적 노력을 기울이는 장소입니다. 학교 교육의 목적은 아이들의 시민적 성숙입니다. 아이들이 내실 있는 어른으로 자라지 않으면 공동체가 유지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가르치려고 합니다. 따라서 마치 점포에서 점장 나와 라며 큰소리치는 사람처럼 행동하는 이들에게 번지수를 잘못 짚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온당합니다. 그러므로 트위터를 통해 헛소문을 퍼뜨린 학생의 경우 그런 태도는 시민으로서 성숙하지 못했다는 증거다. 그런 짓을 해서는 안 된다고 설득해야 했습니다. 그런 짓은 교육기관이 가장 엄중하게 꾸짖어야 하는 유형으로 학생이 미성숙 상태라는 판정이기 때문이죠. 강의실에서 서면 활동을 허가한 일 정도로 대학이 사죄하고 교수가 주의를 받아야 한다면 다 나 같은 사람은 벌써 파면되었을 것입니다. 20년 동안 강의실에서 하고 싶은 말은 다 했기 때문입니다. 자민당과 유신의 욕을 실컷 했죠. 만일 어떤 학생이 집에 돌아가 우리 대학의 어떤 선생이 하시모토 도오루 험담을 퍼붓던데요 라고 고자질했는데 마침 그 학생의 아버지가 유신의 후원 회원이었을 경우라면 어땠을까요? 그 아버지란 그 사람이 학교에 연락해 우리 아들이 교수로부터 일방적으로 90분 동안 대단히 편중된 정치적 의견을 듣고 큰 정신적 고통을 겪었다. 대단히 불쾌하다. 이에 대해 항의하는 바이니 사죄하고 발언을 철회하라고 라며 불만을 제기했을 가능성도 있었겠네요. 그런 일이 통했다면 나는 몇십 번씩이나 시말서를 써야 했을 겁니다. 정치는 그럴 수도 있다고 치고 문학의 경험에는 어떨까요? 나는 그 작가를 싫어하는데 우치다 선생은 내가 싫어한 작가의 작품을 높이 평가하는 바람에 큰 정치적 고통을 맛보았다. 사죄하고 발언을 철회하라는 등 일일이 상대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강단에서 교수가 발언한 내용은 전부 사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신한 과학적 가설조차 어느 정도는 그런 가설에 강한 위화감을 느꼈다는 학생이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학생에게 지금까지 들어본 적도 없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게 교수의 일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강단에서는 누구도 위화감을 느끼지 않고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공정하고 중립적인 식견만을 이야기해야 하며 증류수처럼 그 어떤 편향도 없이 객관적으로 100% 옳은 말만 해야 한다고 한다면 그 순간 세계의 모든 학교는 사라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교육이란 교사단체가 하는 일이 아니라 다양한 사견을 말하는 교사들이 집단적으로 영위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어느 정도의 편견을 갖고 말하는 교사가 있다 해도 그것과 다른 편견으로 말하는 교사가 반드시 있습니다. 우치다라는 저런 얘기를 하지만은 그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선생이 있기 마련이고 편견들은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중화합니다. 중화란 무균 상태의 학술 정보를 한결같이 제공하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다양한 독이 들어있는 정보와 병존함으로써 독성이 중화되죠. 한쪽으로 치우친 다양한 사건을 듣는 가운데 역시 인간이란 다양한 유형의 편견에 사로잡힌 저마다의 가설로 타인을 세뇌하려 하는구나. 하지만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는 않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경지에 이릅니다. 이를 위한 거친 지적 훈련의 장으로서 대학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사적인 견해를 강요해서 불쾌하다. 공정한 의견만을 선택적으로 이야기하라고 말한다면 학교의 교육을 근본부터 부정하는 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학교는 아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대단히 유쾌하지 못한 곳일 수밖에 없습니다.
둥지 속에서 편안하게 자족하고 있는 아이들을 굳이 끌어내 어른이 되라고 말하는 곳이 학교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제는 그런 당연한 이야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시라이. 저는 가나가와현 가와사키시에 살고 있는데 가와사키시에는 일본 영화대학이 있습니다. 사립대학인데도 가와사키시에서 상당한 지원을 한다더군요. 그 대학의 교수는 전임이든 비전임이든 서약서에 서명해야 한다고 합니다. 서약서를 보면 교육활동 중 정치적 견해를 말하지 않는다고 적혀 있답니다. 다들 정신이 나간 것 같습니다. 우치다. 그거 참 지독하군요. 이 세상에 정치적 발언 아닌 게 어디 있습니까? 모든 말은 어떤 의미에서 정치적일 수밖에 없죠. 세계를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고 하면 그것은 이미 정치적 언설이 됩니다. 예컨대 미소 냉전 구조가 끝나고 세계는 글로벌했다고 말했을 때 선생님, 그건 정치적 언명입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어떻게 해야 하죠? 선생님의 언명에는 동서 양극만 있고 제3세계에 대한 고려는 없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전형적인 식민주의적 발상 아닙니까? 라고 반박한다면 그래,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군 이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세계를 설명하는 모든 언명은 늘 정치적입니다. 정치적 발언을 금지한다면 어떻게 정치나 경제나 사회의 양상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가망 없는 일본의 열화. 가망 없는 일본의 열화. 우치다. 얼마 전 숲에서 자본주의를 껴안다를 쓴 모타니 고스케 씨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일본 디스플레이션의 진실이란 책도 썼죠. 모타니 씨와 일본의 시스템이 이렇게 뒤흔들리게 된 이유를 얘기하다가 도쿄에 편중된 수도권 집중 문제에 이르렀습니다. 3.11 이후 수도 기능이 만입이 되면서 회사의 경우는 여러 개로 나누기도 하고 본사 기능은 오사카로 옮기기도 했습니다. 본래대로라면 리스크 헤지를 위해 수도 기능을 분산하는 안건이 정치 일정에 잡혀 서야 했을 테지만은 그런 움직임은 전혀 없었습니다. 시라이, 오히려 거꾸로 가고 있지요. 우치다. 사람도 기능도 점점 더 수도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권력, 재화, 정보 모든 것이 도쿄로 모이도록 짜여있습니다. 아직껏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제대로 수습될 가망이 전혀 없는 데다 수도권 직하형 지진 가능성과 후지산 분화 위협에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 정말로 리스크 해지를 생각한다면 수도 기능을 분산하는 문제가 대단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도대체 왜 대책을 강구하지 않는지 둘의 이야기를 나눌 때 내가 어쩌면 그들은 파국을 기다릴지도 모른다고 했더니 모타니 씨도 그렇게 말하니까 생각나는데 라면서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오타니 씨는 발품을 팔아가며 일본 전국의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는 사람입니다. 쇠락한 상점가나 한개 집락에 갔다가 귀농한 젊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새로운 사업을 하거나 NPO 비영리 법인을 꾸리는 모습을 보았죠. 오타니 씨는 그런 지역 활성화 활동을 지원하거나 조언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젊은 사람들이 활동을 시작하면 꼭 방해하고 나서는 사람이 있답니다. 누굴까요? 2대째, 3대째 이어오는 오래된 여관이나 요정의 주인이랍니다. 그들의 지역은 점점 토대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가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선대로부터 가게를 물려받긴 했지만 경영난에 허덕이고 있지요. 이처럼 그들은 집안을 지키고 가게를 지켜야 할 무거운 책무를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인 일인지 그들 무의식 속에는 가게가 무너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군요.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가 지역 신문을 보니 지역 활성화 프로젝트를 방해하던 그 여관이나 요정이 도산했다는 소식이 실려 있더랍니다. 도산한 후에는 다른 여관의 지배인이 되기도 하고 연금으로 살아가기도 하는데 전부 다 행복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자신이 만들지도 않은 시스템을 짊어지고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에는 더 이상 적응할 수가 없죠. 하지만 물려받았기 때문에 자신의 손으로 무너뜨리는지는 못합니다. 누군가가 무너뜨려 주기를 바라거나 자연스럽게 무너져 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쩌다 지역 활성화 프로젝트가 성공하여 사람이 다시 몰려들면 하기 싫은 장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흥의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계획을 짓밟으며 해당 지역의 토대 붕괴를 가속할 수 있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무의식적으로 말이죠. 결국 오늘날 일본 지대청이 하는 짓과 똑같다고 합니다. 시라이. 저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농업 분야에서 새로운 작물에 도전하여 성공하거나 혁신적 방법으로 거래망을 넓히기도 하여 잡지나 텔레비전에 나온 사람들일 경우입니다. 그들은 지역 부흥의 중심 인물로 소개되면서 유명해집니다. 그런데 현지인은 대체로 그들을 싫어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저 자식 잘난 체 하는 거 마음에 안 들어. 결국 질투 때문이죠. 그래서 지역 부흥에 기여하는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어리석기 짝이 없는 현지인과는 도저히 함께하지 못하겠다고 한답니다. 이대로 두면 토대가 무너져 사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어떻게든 새로운 공부를 해서라도 되살리려 하면 발목을 잡고 늘어집니다. 몰래 험담을 하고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애를 쓰는 사람 중에 주위에 있는 지역 주민을 깊이 경멸하는 안타까운 사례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행동 양식은 배에 비유할 수 있을 듯합니다. 선원이 선장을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합시다. 어떻게 해서든 꼴도 보기 싫은 선장을 응징하고 싶어합니다. 그럴 경우 무슨 짓을 할 수 있을까요? 배 밑에 구멍을 냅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구멍입니다. 선장을 더욱 공중에 빠뜨리기 위해 점점 구멍을 키워서 물이 들어오게 합니다. 한편 배 밖에서는 아무리 선장이 미워도 그렇지 배가 침몰하면 자신도 끝장일 텐데 그렇게까지 위험천만한 짓을 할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간이란 그런 짓을 하고도 남을 존재입니다. 그것을 실감했던 사건이 세이부 철도그룹 회장 스스미 요시아키가 실각하기 직전의 무렵의 이야기입니다. 잇따라 스캔들이 터졌습니다. 내부의 정보가 있었지요. 그룹 내부의 어떤 사람이 미디어에 흘렸던 겁니다. 배 밑바닥에 구멍을 뚫고 점점 더 많은 물을 끌어들이는 상황이죠. 세이부 같은 거대 그룹이 도산할 리가 없다며 안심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 몰락하여 세이부 철도는 해외 펀드에 매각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인간의 본성이라 한다면 그야말로 깊디 깊은 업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사쿠라진다 7번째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